시장 바닥에 쓰러진 여인을 본 한 노숙자 노인이 말했습니다. 일일구 말고 병원 이사장부터 부르세요. 그 떨림에는 삼십 년 넘게 숨겨온 시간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어느 수요일 아침이었습니다. 반찬가게 앞 바닥에 여성 한 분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박정숙, 예순아홉 살이었습니다. 손에는 장을 보려다 떨어뜨린 비닐봉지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잠깐 멈춰 섰다가도 금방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누가 일일구 좀 불러줘요 하는 소리만 들릴 뿐 아무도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바빴습니다. 정숙은 의식을 잃은 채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시장 모퉁이에서 한 남자가 그 광경을 보고 멈춰섰습니다. 낡은 작업복에 때 묻은 이름은 김도식, 칠십두 살이었습니다. 시장 주변을 떠돌며 폐지를 줍던 그였습니다. 도식은 쓰러진 여인의 얼굴을 보는 순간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단순한 놀람이 아닌 뭔가 오래된 기억이 스쳤습니다. 도식은 그 자리에 굳은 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노인을 힐끗 보고 지나쳤습니다. 도식은 천천히 정숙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백십구보다 병원 이사장한테 먼저 연락해야 해요. 상인 한 명이 이상하다는 듯 쳐다봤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노숙자가 무슨... 도식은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왜 그런 말이 나왔는지 스스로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도식을 수상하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저 사람 정신 이상한 거 아냐? 라고 속삭였습니다. 도식은 그저 같은 말만 반복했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하기 전 도식은 다시 정숙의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사람을 보는 듯 고정됐습니다. 주름진 얼굴, 파리한 입술, 손등의 주근깨. 도식의 눈에는 지금의 정숙이 아닌 다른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왜 이 여인에게 이렇게 반응하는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도식은 입술을 떨며 뭔가 말하려다 참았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들것을 들고 뛰어왔습니다.
도식은 한 발 뒤로 물러섰습니다. 정숙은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구급대원들이 정숙의 지갑에서 연락처를 찾았지만 가족은 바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병원 응급실 대기실, 도식은 멀찍이 떨어진 곳에 앉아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간호사 한 명이 도식을 보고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여기 일반인만 계셔야 하는데요. 도식은 대답하지 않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의 존재는 병원 직원들에게 불편한 시선이 됐습니다. 하지만 도식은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마치 떠나면 안 될 것처럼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가을로 돌아갑니다. 젊은 시절의 정숙이 작은 단칸방에서 아이를 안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공사장 일용직으로 나갔고 돌아올 시간은 늘 불규칙했습니다. 정숙은 밤늦게까지 옷 공장에서 미싱을 돌렸습니다. 아이는 울어도 달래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시절을 겪어본 분들이라면 이 장면이 남일 같지 않으실 겁니다. 정숙은 늘 가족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끼니는 거르면서도 아이 분유만큼은 꼭 챙겼습니다. 그 시절 엄마들은 다들 그렇게 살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지만요. 정숙에게는 동생이 하나 있었습니다. 시집간 동생은 형편이 괜찮았지만 정숙을 도와주는 일은 없었습니다. 언니, 우리도 애들 키우느라 힘들어. 정숙이 도움을 청할 때마다 돌아온 대답이었습니다. 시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 고생은 당연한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정숙은 늘 참았습니다. 그 선택들이 쌓여 오늘의 삶이 됐습니다. 누구도 정숙의 희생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현재로 돌아옵니다. 응급실 앞에서 도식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망설였습니다. 복도 끝 의자에 앉아 문만 바라봤습니다. 그는 안으로 들어갈수록 과거와 마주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간호사가 지나가며 힐끗 쳐다봤습니다. 도식은 고개를 더 숙였습니다. 결국 발걸음을 멈춘 채 시간만 흘려보냈습니다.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병원 직원들은 도식을 수상한 인물로 분류했습니다. 저 사람 왜 계속 여기 있어요?
혹시 환자 물건 훔치러 온 거 아냐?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노숙인이 병원에 오래 머무는 것을 꺼렸습니다. 도식은 점점 외부인으로 밀려났습니다. 경비가 한 번씩 그를 확인했습니다. 도식은 자리를 옮겨가며 시선을 피했습니다. 병원 접수대에서 누군가 말했습니다. 이사장님한테 연락드릴까요? 그 순간 도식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사장 최선우, 그 이름은 도식에게 두려움과 죄책감을 동시에 불러왔습니다. 도식은 손을 꽉 쥐었습니다. 과거의 관계가 있었음을 짐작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도식은 자리에서 일어나 복도를 배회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 정숙의 가족들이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동생 박정희와 조카 두 명이었습니다. 언니 어떻게 된 거예요? 정희는 의사에게 물었지만 걱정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치료비는 얼마나 나올까요? 입원해야 해요? 그들은 정숙의 상태보다 비용과 절차를 먼저 물었습니다. 간호사가 서류를 건넸고 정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정숙이 가족 안에서도 외톨이였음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도식은 병원 복도 끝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응급실 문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무언의 기다림 속에 불안이 쌓여갔습니다. 정희 일행이 지나가며 도식을 힐끗 봤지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도식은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을 모았습니다. 마치 기도하는 사람처럼. 시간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폭풍 전의 고요였습니다. 응급실에서 의사가 나왔습니다. 보호자분 계세요? 정희가 앞으로 나갔습니다. 환자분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입원 치료가 필요하고 검사도 몇 가지 해야 합니다. 정희는 조카들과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그게 저희가 당장 비용을 감당하기가. 일단 동의서에 서명부터 해주세요. 정희는 서류를 받아들고 망설였습니다. 누구도 정숙을 위해 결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정숙의 삶이 늘 이런 식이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겨울, 정숙이 아이를 잃은 날의 기억이 스쳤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홀로 울던 모습. 남편은 그날도 일터에 있었고 아무도 곁에 없었습니다. 정숙은 무릎을 꿇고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간호사가 지나가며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지만 정숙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날의 선택이 지금까지 이어졌음을 암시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 선택이 무엇이었는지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현재로 돌아옵니다. 도식은 병원 복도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이곳이 낯설지 않다는 듯 자연스러웠습니다. 간호사실 앞을 지나가며 구조를 훑어봤습니다. 도식이 과거 이 병원에서 일했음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왜 지금은 노숙인이 됐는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도식은 복도 끝 창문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밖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는 후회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정장을 입은 남자가 내렸습니다. 병원 이사장 최선우였습니다. 선우는 간호사에게 뭔가 지시하다가 복도 끝에 도식을 발견했습니다. 선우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도식도 선우를 봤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마주쳤습니다. 선우는 알아본 듯 눈을 가늘게 떴지만 곧 고개를 돌렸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숨겨진 과거가 있음을 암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대기실에서 정희가 조카들에게 말했습니다. 언니가 그때 그렇게만 안 했어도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조카 하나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정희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냥 옛날 일이야. 언니는 늘 고집이 세서 말이지. 가족 갈등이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부모의 결정은 늘 사랑이었지만 상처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마음을 자식이 알기까지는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도식은 선우에게 다가가려다 멈췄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지금 말하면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도식은 발을 돌려 다시 복도 끝으로 갔습니다. 선우는 간호사실로 들어갔고 문이 닫혔습니다. 도식은 그 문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결국 다시 물러섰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병원 내부 회의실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몇 명의 의사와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외부에 알려지면 안 됩니다. 누군가 서류를 책상 위에 펼쳤습니다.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사건을 덮기로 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누군가 대신 책임을 져야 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도식도 있었습니다. 현재로 돌아옵니다. 간호사 한 명이 정숙의 기록을 정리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과거 기록과 현재 기록에 날짜가 맞지 않았습니다. 출생 연도가 두 가지로 나와 있었습니다. 간호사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상급자에게 보고했습니다. 이거 확인 좀 해주세요. 중요한 사실이 숨겨져 있음을 예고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대기실에서 정희가 조카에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언니가 깨어나지 않으면 어쩌지? 조카가 놀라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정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냥 준비는 해야지. 가족들은 정숙이 깨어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 계산을 시작했습니다. 정숙의 생사는 이미 뒷전이 됐습니다. 냉정한 현실이 드러났습니다. 도식은 복도 의자에 앉아 주머니를 뒤적였습니다. 그때 오래된 병원 배지 하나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배지에는 최도식, 산부인과 간호조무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도식은 황급히 주워 담았지만 이미 지나가던 사람이 봤습니다. 그 배지는 과거 그의 직책을 암시했습니다. 왜 그가 이 병원을 떠나야 했는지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응급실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정숙의 상태가 갑자기 악화됐습니다. 의료진이 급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보호자분 빨리 오세요. 정희가 놀라 일어났습니다. 도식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음을 느꼈습니다. 선우는 이사장실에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환자 기록에 문제가 있다고요? 선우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 기록 접근을 막으세요. 지금 당장. 선우는 기록 접근을 막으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의 행동은 불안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무언가 숨기고 있음이 분명해졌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도식의 실수가 처음 암시됐습니다. 신생아실에서 도식이 아이 두 명의 팔찌를 확인하지 않고 넘긴 장면. 그 실수는 한 아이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도식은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죄책감이 현재까지 이어졌습니다. 현재로 돌아옵니다. 도식은 응급실 앞에 섰습니다. 진실을 말할지 다시 침묵할지 고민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정숙과 자신 모두의 삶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결정은 미뤄졌습니다. 대기실에서 정희가 조카에게 말했습니다. 합의서를 준비하자. 조카가 놀라 물었습니다. 합의서요? 병원이랑 얘기해서 치료 중단하는 거. 정숙의 생명보다 편의가 우선됐습니다. 분노가 쌓여갔습니다. 병원 경비가 도식에게 다가왔습니다. 여기 계속 계시면 안 됩니다. 도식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경비는 도식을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도식은 병원 입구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포기와 결심이 동시에 흔들렸습니다. 간호사실에서 정숙의 과거 사진이 기록 속에서 발견됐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대 산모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기록과 연결되지 않는 흔적이었습니다. 출생에 대한 의문이 커졌습니다. 도식은 다시 병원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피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병원 입구를 향해 걸었습니다. 폭풍 전의 고요가 흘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병원에서 아이의 출생 기록이 정리되던 날이 떠올랐습니다. 한 장의 서류가 바뀌며 아이의 신분이 뒤바뀌었습니다. 부유한 집 아이와 가난한 집 아이. 그 선택이 어떤 파장을 낳을지 아무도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도식은 그 순간을 목격했지만 입을 다물었습니다. 현재 정숙의 의식이 다시 불안정해졌습니다. 의료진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가족들의 태도도 조급해졌습니다. 도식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꼈습니다. 이제 말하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가 사라질 것 같았습니다. 도식과 선우가 병원 복도에서 단둘이 마주섰습니다. 선우는 도식을 피하려 했지만 도식의 시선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사장님. 도식이 낮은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선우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당신, 여기 왜 왔어요? 두 사람의 관계가 평범하지 않음을 주변도 눈치챘습니다. 선우는 도식의 과거를 언급하며 압박을 가했습니다. 당신이 잃은 모든 게 그날 때문이잖아요. 도식이 가진 모든 것이 그날의 선택 때문에 사라졌음을 암시했습니다. 다시 그 얘기 꺼내면 당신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도식의 죄책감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도식은 진실의 일부를 말하려다 멈췄습니다. 지금 말하면 정숙이 감당해야 할 충격을 떠올렸습니다. 그분이 진실을 알면 어떻게 될까요? 침묵과 고백 사이에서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대기실에서 정희가 조카들과 얘기했습니다. 치료 중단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조카가 놀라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언니도 이렇게 사는 게 힘들었을 거야. 정숙의 의사는 철저히 배제됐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의 냉혹함이 드러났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도식이 서류를 확인하지 않고 넘겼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두 아이의 팔찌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소한 실수가 아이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도식은 그날 이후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현재로 돌아옵니다. 도식은 일부 기록을 의료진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기록 좀 확인해 주세요. 간호사가 기록을 받아들고 날짜를 확인했습니다. 이거 날짜가 맞지 않는데요? 병원 내부에 술렁임이 번졌습니다. 시간이 지난 뒤에야 그 선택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인생이 달라졌을까요? 선우는 상황을 수습하려 병원 간부들을 소집했습니다. 이 일은 외부에 알려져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미 의심의 씨앗은 퍼져 있었습니다. 통제하던 권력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선우는 모든 책임을 도식에게 돌리려 했습니다. 당신이 실수한 거잖아요. 과거의 실수를 이유로 도식을 궁지로 몰아넣었습니다. 도식은 더 이상 물러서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도식은 마지막 증거를 꺼낼지 고민했습니다. 그 선택은 자신의 인생뿐 아니라 정숙의 삶도 바꿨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갔습니다. 정숙의 상태가 급변하며 응급처치가 진행됐습니다. 병실 앞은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모든 결정이 미뤄질 수 없게 됐습니다. 도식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아이는 울고 있었고 도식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이 평생의 짐이 됐습니다. 현재입니다. 정희가 병원과의 합의 사실을 드러냈습니다. 우리가 언니 동의 없이 서류를 넘겼어요. 조카가 놀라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배신이 명확해졌습니다. 병원 로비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누가 옳은지 판단하지 못했습니다. 폭풍 직전의 정적이 이어졌습니다. 도식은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망설임이 사라졌습니다. 모든 것이 드러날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도식은 병원 회의실에 모든 관계자들을 모았습니다. 선우, 정희, 간호사, 의사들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도식은 손에 든 서류를 천천히 펼쳤습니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출생 기록과 병원 내부 문서가 공개됐습니다. 이 기록을 보세요. 정숙의 출생과 현재 기록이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혈연의 전제가 무너졌습니다. 선우가 숨겨왔던 과거의 결정이 드러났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병원에서 두 아이가 뒤바뀌었습니다. 부유한 집 아이와 가난한 집 아이. 그 선택으로 한 아이는 재벌가로, 한 아이는 시장으로 흘러갔습니다. 권력의 실체가 폭로됐습니다. 정숙의 삶이 다시 해석됐습니다. 그녀가 겪어온 가난과 고립이 우연이 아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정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언니가 진짜로. 병실 앞에서 눈물이 터졌습니다. 그날 이후 마음이 편한 날은 없었습니다. 잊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묻어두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비난하던 과거가 모두 돌아왔습니다. 침묵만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도식의 침묵이 보호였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아이를 지키기 위해 모든 비난을 감수했습니다. 선행의 의미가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선우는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위치에 놓였습니다. 권위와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재벌가의 질서가 흔들렸습니다. 병원 내부는 새로운 판단을 준비했습니다. 책임을 바로잡으려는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질서가 재편됐습니다. 정숙은 의식을 되찾고 진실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녀는 분노보다 허탈함을 먼저 느꼈습니다. 눈물이 조용히 흘렀습니다. 도식은 아무런 보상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역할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긴 싸움이 끝난 듯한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정숙은 회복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병실의 분위기가 처음으로 누그러졌습니다. 살아있다는 사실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가족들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과거의 태도를 되돌릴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서먹한 화해의 기운이 흘렀습니다. 도식은 병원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그는 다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미련은 남기지 않았습니다. 정숙을 위한 작은 배려가 시작됐습니다. 거창하지 않지만 처음으로 존중받았습니다.
회복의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유독 가슴에 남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부모라는 이름은 때로는 평생의 짐이 되기도 합니다. 선우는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받아들였습니다. 재벌가 내부에서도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권력의 끝이 보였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과 이천이십삼 년의 장면이 교차됐습니다. 한 번의 선택이 평생을 바꿨음을 보여줬습니다. 시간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정숙과 도식은 병원 복도를 함께 걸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말없는 이해가 흘렀습니다. 긴 인연이 마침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정숙은 다시 시장을 찾았습니다. 같은 공간이지만 시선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삶이 계속됨을 보여줬습니다. 도식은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여전히 가진 것은 없지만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짐을 내려놓은 얼굴이었습니다. 시장의 바닥을 천천히 비췄습니다. 처음과 같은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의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바쁘게 지나갔지만 이제 한 사람의 삶이 거기 남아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낮은 자리에서 끝났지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 시절을 살아낸 분들이라면 이 선택이 얼마나 무거웠는지 아실 겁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감동 사연을 찾아뵙겠습니다.